안녕하세요, 웃골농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아, 나무 심기 제일 좋은 시기, 아, 그리고 아, 묘목, 아, 튼튼한 묘목을 구입하는 법, 그리고 아, 묘목을 잘 살게 심는 법 한번 해볼게요.
네.
그 지금 우리가 사온 게 지금요, 그 우리가 그 세종에 세종의 그 세종식물원 맞죠?
감나무, 감나무. 네, 네.
아, 아, 세종식물원이 아, 지인께서 하시는 그 농원이에요. 근데 엄청나게 크고, 아, 묘목이 정말 튼튼하고 관리가 잘 돼서 아, 잘 살 것 같아요. 이건 뭐예요?
이건 산수유인데요. 이건 서비스 주는 산수유.
아, 아, 저번에 저번에 우리가 그 산수유 축제장에 갔었는데요. 아, 축제 하기 전에 갔었는데 꽃이 예쁘더라고요. 너무 예뻐서.
그리고 제일 먼저 봄에 제일 먼저 피는 꽃이라 봄을 알리는 꽃이잖아요.
예. 그래서 산수유를 두 개 사고요.
그래서 산수유. 네.
또 이거, 이건 뭐예요?
그거는 벚꽃나무인데요.
무슨 벚꽃이에요?
이거는 노랑 벚꽃도 있고 황홍 벚꽃도 있고 그래서 예, 벚꽃나무예요.
<laughs> 아, 이건 벚꽃나무.
예.
또 꽃사과나무도 이렇게 그 밑으로 늘어지네 이게.
요거는 꽃사과나무. 예.
아, 그래서 꽃사과나무가요.
예.
꽃사과나무는 이 분을 뜬 거라 더 잘 살 것 같아요.
예.
아, 그리고 또 산 게 뭐죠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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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게 아, 그럼 목단이에요, 목단.
이건요. 어, 어디다 심을 거죠?
제가 목단꽃을 좋아해서 앞에다 심을 거야, 이쁘게 생기게.
목단, 목단 꽃을 두 개 샀네요.
예, 예.
와, 이쁘게 생겼고요.
예.
또 이건 뭐예요?
그건 이름 모르는데요. 저기 돌담에다 돌 싸놓은 데 이렇게 해서 심어서 옆으로 퍼지면서 늘어지게 하려고 샀어요.
이게 지금 늘어지면서 이게 크면 예쁠 것 같아요.
예.
이게 몇 개 샀어요?
다섯 개요.
다섯 개 샀습니다.
예.
<laughs> 또 이건 뭐예요, 이건?
그거는 제가 좋아하는 꽃, 병꽃나무요.
뭐예요? 병꽃나무.
예.
아, 병꽃나무.
네.
아, 또 산 거 또 있죠?
네.
이게 명자나무요?
네.
아, 명자나무. 이게 명자나무요?
예.
아, 명자나무가.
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.
아, 이게 명자나무.
응.
아, 요게 명자나무. 이게 명자나무 꽃이요.
예.
아, 저번에 우리 그 찻집에 갔는데 그 하우스 안에서 꽃이 폈는데요.
빨개 갖고 이뻐요.
아, 꽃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명자나무를 하나는 갖고 들어갔네.
하나, 두 개요. 네.
<laughs> 그래서요.
꽃, 꽃망울이 나온 거라, 그거는.
예.
그리고 얘, 얘는 팥꽃나무예요.
또 뭐요?
팥꽃.
팥꽃?
어, 팥꽃나무.
아, 팥꽃나무라고 그러는데요. 우리가 이게, 이게 좋은 거 봐. 몇 개 샀어요?
다섯 개 저 밑에다 심을 거예요. 보라색.
다섯 개, 길에 심으려고 다섯 개를 샀습니다. 근데 이렇게 분 떠서 잘 살겠네요.
예. 예, 그렇게 심으면 돼요.
이건 안 풀고 심는 거예요?
예, 그건 다 저기 썩는 거니까.
아, 야, 그리고 또 우리가 주 오늘 또 산 게, 아, 대봉감인데요.
감나무.
대봉감이, 와, 대봉감이요. 대박이에요. 이렇게, 아, 이거 대봉감 나무 특이 육천 원 주고 샀어요.
아주 잘,
근데 뿌리가, 와, 뿌리 이거 좀 다듬어야죠?
아주 잘 된 거예요. 다듬어 심어야 돼요.
너무 많이 다듬지 말고, 이거 끄트머리만 조금씩만 잘라서, 아, 심으면 이거로 또 이거 비닐로, 아, 비닐 벗겨야 되고, 아, 이제 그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 가지 한 가지 심으면서, 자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네. 네.
자, 이제 여기다 이제 나무 심는데요. 아, 여기는 산수유나무, 아, 산수유나무 심을 건데요.
이것도 창문에서 열 때 열어서 꽃이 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.
깊이 잘, 예, 구멍을 아주 잘 파고.
어, 하고. 됐어요. 됐어요.
됐어요?
음. 그래서 작은 걸로 심어주세요.
작은 거요?
네.
자, 작은 거. 이거 안 잘라도 돼요?
안 잘라도 돼요.
어떻게 하래요?
그래도 돼요.
자, 이렇게 뿌리 넣고요. 이건 뿌리가 작아서 뭐, 저기 뭐야, 자를 건 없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물을 한번 줘야 돼요.
네.
잠깐만요. 어우, 물 많이 떠왔네. 자, 이거 물은 빗물이 있어서 빗물을 갖고 봤어요. 자, 흙을 좀 더 내야겠네. 잠깐만요. 일단은 그 공기를 빼줘야 되니까, 자, 나무를 조금 당기면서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 공기가 쏙 빠졌어요. 또 다시 뭐요?
그 옆에.
옆에요. 자, 또 한번 자리에 옮겨서 어디요?
요 밑에도 하나 심어. 이 위로 심을까?
어디? 똑같이 심어야지.
네, 네. 요만큼 와도 되겠네요.
아, 여기
네.
여기다.
네.
자, 산수유 나무는 이제 심으려고 여기다가, 아, 구멍이, 아, 깊네, 여기는.
잘 타세요.
아, 그러니까 말이요. 여기는 저 구덩이를 아주 크게 팠어요. 자, 이제 흙을 좀 메꾸고. 이게 백 퍼센트 살려야 되는데, 그죠? 이거 살려면 얼마 좋아 지금요? <laughs> 몰라요?
많이 안 비쌌어요. 네, 이거 착한 가격. 가시 조심해요.
아, 산수유가 제일 먼저 피는 거라 참 예뻐요.
네. 봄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꽃이에요.
그러니까요. 예뻐서 두 개. 이 봄이 되면, 봄이 되면 뭐라고 할까? 그 꽃을 보고 싶잖아요. 최고 빨리 그 피는 꽃. 아, 그래서 산수유가 지금 활짝 폈어요.
네.
아, 그래서 상당히
내년부터는 꽃 필 거예요.
봄 소식을 알려주는 꽃. 자, 이렇게 하고, 아, 괜찮아요.
오, 오, 바닥.
이것을, 이걸로 이렇게 하면요, 밑에까지 다 들어가 갖고 공기가 쭉 빠져요. 자, 한 번 더 넣고.
물 안 주고 심으면 잘못하면 가물어도 죽고 잘못하면 공기 들어가면 죽어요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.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해주면요, 꼭 뭐 발로 밟을 필요가 없고, 어, 속까지 공기 쭉 빼주기 때문에 잘 살아요. 이렇게 이 정도 되면 위에다 흙을 살짝 저 높이를 맞춰줘야 되니까 됐습니다. 아주 잘 살겠어요. 아, 그래서 좀 더 덮어도 되겠다. 됐습니다.
네.
이거 뭔 나무예요, 이건?
이거는 팥꽃나무예요. 팥꽃.
팥꽃?
응, 팥꽃나무. 꽃이 이쁘더라고요.
아, 그 키가 얼마나 커?
키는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, 뭐, 모르는 나무를 심고 있네요.
키워봐야지. 꽃이 이쁘더라고, 보라색. 예. 보라색 꽃이 너무 이쁘더라고. 그래도 여기다 해놓으면 이쁠 것 같아.
둘, 예.
네. 또 여기.
이게?
네.
이거 왜, 왜 이렇게, 어디 살까? 뭐야, 이거?
돌.
돌이야?
조금 옆으로 가보지. 거기 들어오나?
옆에도 똑같은데요?
거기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어요.
그거 많이 깊게는 안 파도 되겠네? 잠깐만요. 아, 역시 철장이, 음, 철장이 좋아요.
잘 되지?
돌 있나봐.
거기 세멘 덩어리 있을 수 있어.
그냥, 그냥, 그냥 심어야겠다.
먼저 거기 일 거야. 어. 차오네. 이쪽으로 오려나 모르겠네. 얼른 해.
아, 괜찮아. 좀 되지 뭐. 아,
응.
놔. 아.
그러네.
어?
일로 오는 차네. 어?
아, 야, 이거다 또.
네.
여기 길가에라.
응.
아, 길가에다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.
그럼 덮어야 되겠네.
안 파져. 사분은 안 빠져갖고.
응. 그래야 여기도 풀 관리도 되고, 응.
그치? 이거다 심으면 조, 좋을 것 같아.
어.
잘 파지네, 그래도.
어, 쳐다보시네. 또 뭐 하시나. 뭐 하나.
좋아.
성기고.
<laughs>
응.
아, 자, 신기도 좋아요.
어. 응. 잘만 살아라. 그, 그 풀 놓으면 안 되는데.
아, 또. 아니야, 저기다 적으면 돼.
여기 딱 두 개만, 아, 세 개네? 세 개 남았는데?
세 개 남았어요?
어.
이거 하나 심고.
여기 두 개 심어, 일단.
어디다.
여기요.
그럼 남았어?
어.
감나무 때 심으면 될까?
아니, 괜찮아요. 여기 두 개 심어요.
아, 이거 삽이 저 안 들어가고. 하게 이제 끝이.
네.
응.
뭐예요?
이게 뭐요?
네.
자기 빨리 얘기해줘.
아, 뭐예요?
에?
뭐예요?
뭐야, 이거 뭐요?
지금 뭐 하시냐고요?
아니, 그래서 자기가 이게 뭔 나무인지 얘기를 해줘야지. 아, 꽃사과.
<laughs>
꽃사과인데요. 나한테 얘기도 안 물어보는 거예요. 그거 잘못된 거 아니요?
아니죠.
아, 이제 물도, 이것도 물 주고.
어우, 뭐야, 완전 풍성하게 졌네요.
아, 물 주고, 물은 꼭 줘야 돼요. 왜냐면, 이게, 그래야 여름에 이겨내더라고, 이게.
어, 저 쥐구멍 났나봐. 물이 막 쭉쭉 들어가네.
아, 지금 뭐?
응.
자, 이렇게 흙이, 아, 흙도 넉넉 해야 되고, 어, 물도 넉넉하고, 이렇게 공기 싹 빼주면, 어, 뿌리를 빨리 잡고 몸살 안 컸죠.
아주 좋아요. 응. 네.
자, 이 분 떠 있는 것도, 어, 이렇게 심어주면 좋습니다. 아, 제가 작년에요.
좋네.
작년에 마당에다 그 뭐지, 살구나무 그런 거, 또 대봉씨 이렇게 물 주고 심었는데요. 다 살았어요.
네.
아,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 살, 잘 살아요.
네. 네, 지금 뭐예요?
지금요, 땅 파요.
네. 무슨, 땅- 왜 땅 파요?
땅이요?
뭐 심으려고요?
아, 이게 뭔 나무가 다 파야지.
응.
아, 검은 표범. 와, 무섭다.
검은 표범이 뭔데요?
에? 그러니까요. 검은, 목단이요?
목단이에요, 목단. 예.
검은 표범이라는데, 아, 무섭네.
예, 목단. 그, 빨간 꽃이 펴요, 진빨간 꽃.
이거 어디서 파야지?
그거 지금 흙 판 걸로 쓰면 되잖아요.
예?
예.
자, 일단 흙을, 예.
살짝 좀 메꾸고.
다음은 정성 들여서 잘,
네.
정성 들여서 잘, 흙을, 흙을 좀 돈을 내야 되는데, 자, 이 돌을 넣으면 안 되는데요. 물이, 물이 있으니까, 물을, 예?
또 하나 마저 해고예요.
아니, 일단 물을 하나 심는 거 보여드려야죠.
나 손이 엄청 시려워요. 장갑 끼게요.
자, 근데 꽃이, 이 꽃이 뭐예요? 순이에요?
순이 나는 거예요, 지금.
아,
다 순이 올라와 있어요.
물이 그냥 막 들어간다.
응. 괜찮아요. 배수가 잘 되면.
아, 아, 물이 이렇게, 물이 있네.
네.
이렇게 해서 공, 공기를 아예 빼줘야. 자, 공기 좀 빼줬으니까요.
네.
흙을 좀 메꿔야지. 좋은 의미로 만들어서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. 잘. 아이고.
에이, 눈 다 떨쿠네.
아, 잘 살라고.
에이.
됐어. 꺼, 이제.
자, 여기는 어, 돌담이에요. 돌담에 이렇게 지금 심는 건데요. 이게 그 밑으로 쭉 내려오면, 예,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.
뭐 이쁠 것 같아.
아, 이게 돌담이 이렇게, 어, 상당히 넓어요. 그래서 여기도 하나 심고, 예, 여기도 하나 밑으로 내려오게 심고, 어, 여기도 또 심고, 아, 이 나무가 한 십여 년 크면, 아, 여기 한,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는, 아, 클 것 같은데요. 아, 예쁠 것 같아요. 꽃이 어떻게 예쁜 꽃이에요?
네.
아, 일단 이 나무를 심으면 꽃나무예요.
하나는 빨간색, 하나는
이건 꽃나무인데, 그 일단 비닐을 벗겨줘야 되니까요. 저거 안 벗겨주면요, 잘못하면 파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.
접목 거. 이 접목이 텐데요.
나무 크면, 예, 접목한 부위 벗겨주고, 뿌리, 뿌리는 다듬으시죠?
뿌리 이 정도 다듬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뿌리는 이렇게 그냥, 예, 끄트머리만 좀 잘라주고요.
아, 이 정도 다듬으면 될 것 같아.
예, 뿌리는 너무 많이 자를 건 없고요. 자, 여기다 그래서 이 마당 앞인데요. 예, 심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.
응. 네.
아, 물을 흠뻑 주고요.
됐어요.
흠뻑, 흠뻑 주고요.
예. 잘 들어가네요.
아, 이 공기층을 빼줘야 되는데요.
차에다 실어놓고 왔어요.
아니, 이건 뚫리잖아. 아, 공기층을 빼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.
어, 너무 누르면 넘어지지 않게 잘 해주세요.
아니요, 속에, 속에 되죠?
이렇게.
아, 이렇게 해갖고 다시 한번. 아,
저 끈, 끈 치워요, 끈.
어, 그냥?
저쪽에.
<laughs> 자, 이게 무슨 꽃이에요?
홍도화예요, 홍도화.
홍도화?
응.
홍도야 오지 마라?
에이, 무슨 홍도야, 울지 마.
<laughs> 아니, 홍도화니까.
홍도화라니까. 됐어, 됐어.
자, 이렇게 하면 그래도 그 뭐라고 할까요? 좀 빨리 심을 수 있어요.
됐어요.
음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기 뭐하니까 이거 잡아봐요, 자기야. 어? 자, 위에 덮어줘야 돼. 응. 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면.
야, 거기 막 긁어대면 안 돼.
아, 그래. <laughs>
이씨.
됐어요.
됐어요?
아, 이렇게 해서 마무리.
예.